뒤집기 뒤집기. 뒤집어 뒤집어. 오! 우와! 오! 오! 다리, 다리 돌려! 다리 돌려! 시영아! 다리 돌려! 다리 돌려! 박시영 파이팅! 오! 오! <laughs> 박시영 파이팅! 다리 들어! 다리 들어! 다리 들어! 옳지! 옳지! 오구 잘한다! 팔을 뒤로 넘겨! 팔 이렇게 뒤로 넘겨! 다리 넘겨! 오! 옳지! 옳지! 뒤로 더 더 더 더 더! 뒤로 더 더 더 더 더 더! 더 더 더 더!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더 더 더 더 더 더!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이거 계속 그렇게 불편하게 있을래? 뒤집기 성공해.